날마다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생활. 야고보서 1장 19절에서 20절 말씀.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아멘.
야고보서 1장 19절에서 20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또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성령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완전하지 못합니다. 사람은 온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잘못 들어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죽음을 가져왔으며 우리에게도 그 영향을 가지고 이 땅에서 저주와 고통과 죽음과 결국은 지옥으로 갈 길밖에는 없습니다. 이런 수많은 역사를 빤히 아시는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라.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맞습니다. 듣는 건 잘 들어야 합니다. 들을 때마다 그 말씀이, 그 소리가, 그 말하고자 하는 의도가 나에게 때로는 얼굴이 붉어질 소리라 할지라도 내 속에 그런 근성이 있다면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서 새롭게 나를 만드는 아주 아름다운 행복의 목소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낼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내게 만드는 그 사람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왜? 죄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의를 파괴하는 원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이 내 속에서 나타난 혈기, 이런 무서운 미움 다툼이 살인도 하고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폭발적인 아주 폭언과 그리고 파괴와 수많은 걷잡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봅니다. 가인이 자기를 다스리지 못해서 아우를 죽인 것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누가 무슨 말하든지 그 말이 내게 욕이 되든 때로는 체면이 무너지든 때로는 정말로 누가 봐도 부끄러운 일이라 할지라도 그 말씀을 잘 받아들이면서 내게 저와 같이 비판을 받을 만한, 내가 들을 만한 그런 행동이나 생각이 있는가 찾아보고, 있으면 회개해서 고치고, 없으면 아무 잘못 없는 나를 위해서 함부로 말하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면 이 속에 마귀, 사단, 귀신, 죄는 작용하지 못할 것이며 하나님의 의만 이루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무슨 말을 누구에게 듣든지 속히 듣되 들으시고 그 말을 잘 정지해서 내 안에 들어있으면 회개로 고쳐서 끝내버리고 계속 하나님의 의를 이루면서 서로 사랑하며 믿음 안에서 주의 뜻을 이루는 축복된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